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고통에서 이제 벗어나려면 고통을 겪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거든요. 그냥 그 고통에 빠져서 헤매고 막 어, 허우적댈 게 아니고 잠깐 멈춰서 고통을 바라봐야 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마음 챙김이 필요한 거고, 그래서 마음 챙김을 통해서 고통을 바라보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아, 이 고통이 나만 겪는 게 아니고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일부분이다 라는 그런 걸 이제 인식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리고 나서는 그런 힘든 때 자기를 비난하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친절을 베푸는 이 세 가지 요소가 이 마음챙김 자기연민 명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. 지금 이제 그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, 지금 전 세계에서 이런 저 연민 프로그램 또는 자비 프로그램, 이 Compassion Based Intervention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세계 주요 대학들에서 이미 뭐 이런 프로그램을 다 채택하고 있고, 스탠포드라든지 아니면 하버드라든지 이런 유명한 대학에서 이 compassion을 가르치는 또는 self compassion을 가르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, 국내에는 지금 두 가지 프로그램이 어, 도입되어 있어요. 하나는 Compassion Based Treatment라 그래서 스탠포드에서 만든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엠에스씨라 그래서 Mindful Self Compassion 프로그램, 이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크리스틴 네프 박사하고 크리스토퍼 거머 박사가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엠에스씨는 팔 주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고요. 한 번, 어, 일주일 동안, 일주일 매주 반복됩니다. 그래서 팔 주 동안 하고, 어, 중간에 이제 retreat이라 그래서, 어, 그거까지 포함하면 이제 아홉 번 하기도 하고 뭐 여덟 번 하기도 하고 이렇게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고, 한 번 할 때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하고, 앞에 이제, 어, 명상 선생님이 이제 가르치고 한 분 또는 두 분이 가르치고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여러 가지 이제 팔 주에 걸쳐서 쭉, 어, 전개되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, 어, 초기에는 이제 마음챙김 자기연민의 개념적인 그런 설명들을 많이 배우고, 그러면서 이제 마음챙김을 또 그 다음에 배우고, 그 다음에 이제 연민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쭉 설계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그럴 것 같아요. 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제 힘들어하죠. 어, 우울하거나 불안해하고 고통스러워하지 않습니까? 고통스러워하기 때문에, 근데 고통스러워할 때 기존에 우리가, 어, 어, 배웠던 방식들은 자기를 채찍질하는 그런 식의 이제, 어, 교육, 사회적, 문화적 그런 배경, 그런 이제 양육 태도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해왔는데, 그렇게 했더니 오히려 어, 역효과가 나는 거죠. 오히려 힘들어지고. 그래서 어, 우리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연민이 필요한 거고, 왜냐하면 연민이라는 건 제가 설명드렸지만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기 때문에, 어, 근데 그거를 내가 힘들 때 나한테 주겠다 하는 게 자기 연민이니까 당연히 자기 연민이 필요하죠. 이 자기 연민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. 하나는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거, 도망가는 게 아니고 피하는 게 아니고 고통을 바라보고, 그 다음에 그 고통을 겪는 게 우리가 누구나 그럴 수 있는, 나 외에도 다른 사람도 그럴 수 있다는, 나만 그렇지 않다는 보편적 인간 경험이다 하는 인식. 또 하나는 그때 나를 비난하는 게 아니고 나를 친절하게 대하겠다 하는 이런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자기 합리화라는 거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스스로 이렇게 궁지에서 벗어나려고 합리화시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어 솔직한, 우리가 정직한 그런 어 대응이 아닌 거죠. 그래서 그걸 이제 회피하고 싶어하는. 그러니까 근데 어 마음챙김 자기 연민은 회피하지 않고 고통을 바라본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르고, 또 하나는 만약에 이제 그 자기 연민을 하려면 고통을 회피하지 않고 바라보니까 그를 내가 만약에 실패했거나 잘못한 거를 그대로 바라봐야 되잖아요. 바라보니까 도망가는 게 자기 합리화처럼 도망가는 게 아니죠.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 내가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. 자기 연민 적극적으로 인정하는 거죠. 인간이 완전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게 자기 연민이거든요. 그래서 어 조금 더 우리가 문제에 어 자기를 더 개방할 수 있는, 고통에 자기의 불완전함에 더 개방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자기 합리화하고는 다르고요. 자존감하고도 다른데, 자존감이라는 건 이제 어 뭐 낮은 자존감, 높은 자존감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듯이 우리 자신의 가치를 비교해서 평가하는 거잖아요. 어떤 기준에. 그래서 그보다 떨어지면 이제 못하다, 이렇게 이제 비판하고 비난하고 평가하고, 그런 평가에 기반한 게 자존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어, 이 평가에 기반하고 비교에 기반하는 자존감이라는 거는 우리가 항상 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한계가 있습니다. 못했을 때 자존감을 높이려는 시도는 우리가 잘해 나갈 때는 좋은데 못했을 때 힘들죠. 그렇지만 자기 연민은 우리가 못했을 때 그걸 수용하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 어, 보다 더 긍정적이고 우리가 못했을 때 그 일어나는 그 부정적 감정을 이겨내기에 더 나은 거죠. 어, 그래서 실제로 자기 연민적인 사람들이 업무 성과가 사실은 더 낫다. 자존심이 높은 사람보다. 그런 연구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자아도취를 말씀하셨는데, 자아도취라는 거는 이제 다른 사람은 신경 안 쓰고 나만 잘났다 이런 거잖아요. 그건 사실은 어, 단절된 거죠. 근데 사람이라는 게 나와 남이 항상 분리될 수 없거든요. 서로 영향을 주고 연결돼 있고, 그런 인식이 아까 말씀드린 그 보편적 인간 경험에 대한 인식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상호 연결돼 있다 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게 자기 연민입니다. 그래서 어, 자기 연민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, 이런 자아도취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소통을 잘하고 협력적으로 일한다. 이런 것들이 알려져 있습니다.